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제 종합부동산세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는가? 이번 이제 9월달이 됐기 때문에 이번 연도 12월 말에 가서 종합부동산세 부담이 좀 어떤 경우가 조금이라도 절감이 될 수 있겠는가? 이런 방법에 대해서 이번에 개정된 내용이기 때문에 개정된 내용으로 실무하시는 분들, 또 일반 국민들이 종합부동산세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것인가 이제 궁금하시는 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종합부동산세 단독 소유로 했을 때와 이제 공동주택이었을 때 단독 소유로 했을 때와 또 각자 지분으로 했을 때 어떤 경우가 세금을 더 줄일 수 있는가, 그 방법, 그걸 소개를 해 드릴 텐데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개정된 내용을, 세법이 약간 개정이 됐기 때문에 개정된 부분을 잘 인지를 하셔야 돼요. 이제 종합부동산세는 주택을 한 개만 가지고 있어도 종부세를 낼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두셔야 돼요. 왜냐하면 종합부동산세는 이제 기준 금액이 6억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종부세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전국의 주택의 공시가격을 다 더해가지고 6억이 초과하는 경우에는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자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예외 규정이 있었죠. 어떤 규정이냐면 부부가 집 한 채를 공동으로 가지고 있을 때 이제 지분별로 나눠가지고 각자 나눠가지고 종부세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었어요. 예전에 이제 종합부동산세는 부부가 집 한 채를 공동으로 가지고 계시는 경우에는 지분대로 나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이제 그 10억짜리 집을 이제 10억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 볼게요. 10억짜리 주택을 부부가 50%씩 공동으로 가지고 있으면 내 집은 50%니까 나에 대한 공시가격이 5억이 되고 배우자에 대한 공시가격이 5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각자 이렇게 5억씩이 되니까 기준금액 6억을 초과하지 않았기 때문에 종부세를 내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언제나 공동 명의로 해서 지분별로 하면은 세금이 줄어든다고 생각을 하셨는데 지금은 공시가격이 너무 올라가다 보니까 만약에 20억짜리 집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 볼게요. 20억짜리 집을 공동명의로 가지고 있으면 내 공시가격 10억, 배우자 거 10억. 그러면 각자 10억에서 6억씩을 공제하니까 4억에 대해서 종부세가 나와버리네. 종부세가 나온다는 이야기예요. 각자 종부세가 나왔을 때 이런 경우에 그러면 공동명의가 아니라고 하면 연령에 따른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고 보유기간에 따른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고 또 기초공제 5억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법이 개정이 돼가지고 8월 31일부터 이제 법이 개정이 돼가지고 1세대 1주택자들이 기초공제 3억을 공제받은 거에서 이제부터는 기초공제 5억을 공제받기 때문에 단독으로 소유했을 때는 5억 기초공제에다가 6억을 공제받으니까 11억까지는 세금을 안 내도 되고, 또 만약에 세금이 나오더라도 연령에 따라서 보유기간별 연령에 따른 세액공제와 보유기간에 따른 세액공제를 다 받을 수 있어요. 단독 소유가 되면 세액공제도 받을 수 있고 기초공제 5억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세금을 계산을 해봐야 돼요, 이제는. 그래서 단독으로 소유했을 때와 공동으로 소유했을 때 어떤 경우가 세금이 더 유리한지는 스스로 판단을 하셔야 돼요. 반드시 판단해가지고 어떤 게 유리한지를 스스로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종합부동산세는 자, 예전 같으면 주택을 하나 가진 사람들에게는 종부세가 거의 안 나왔죠. 그 이유는 공시가격이 낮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지금은 공시가격이 엄청 올라갔기 때문에 주택을 한 개만 가지고 있을지라도 기준금액이 초과돼서 종합부동산세가 나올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제 올해부터 이제 부부가 부부 공동 명의로 1주택을 가지고 있을 때 납세의무 특례라는 제도가 신설이 됐어요. 그럼 1주택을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지분별로 해서 각자 종합부동산세 대상자가 되시든지, 아니면 부부 중에 한 사람으로 봐가지고 1주택 단독 소유로 신청을 해가지고 1주택자인 것으로 인정을 해가지고 신청하면 인정을 해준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1주택으로 인정을 받아가지고 세액공제도 받고 기초공제 5억도 받아가지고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이 제도를 하나 신설한 거예요. 그래서 그럼 한번 예를 한번 지금부터 들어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20억짜리 주택을 한 사람이 단독으로 가지고 있다. 그러면 20억짜리를 한 사람이 단독으로 가지고 있으면 먼저 기초공제 5억을 받을 수 있죠. 기초공제 5억을 받고 기준금액 6억을 공제하니까 20억에서 11억을 빼고 나머지 9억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는 거예요. 그러면 20억에서 11억을 빼고 9억에 대해서 거기다 또 공정시장 가액비율 95%를 곱하기 해서 나온 그 금액에다가 이제 세율을 곱하면은 종합부동산세 세액이 나와요. 이제 그렇게 계산한 금액이 있고, 또 만약에 20억짜리를 50%씩 부부가 공동명의로 가지고 있을 때는 나도 10억, 배우자도 10억. 그러면 각자 10억인데 여기서 주의할 것은 공동소유했을 때 지분별로 각자 계산했을 때는 6억밖에 공제가 안 된다는 걸 알아두셔야 돼요. 나도 10억에서 6억을 공제받고 배우자도 10억에서 6억을 공제받기 때문에 각자 6억을 공제하고 난 금액에다가 공정시장 가액비율 90%를 곱한 금액을 95요. 95%를 곱한 금액을 과세 표준으로 해가지고 거기에 세율을 곱해서 산출세액을 각자 계산하는 거예요. 이 경우는 기초공제 5억도 안 되고 세액공제도 안 된다는 걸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분별로 계산하는 방식이 있고 또 한 사람 명의로 단독 명의로 신청해가지고 공동소유일지라도 단독 소유로 신청해가지고 1세대 1주택인 것처럼 봐서 1세대 1주택의 모든 혜택을 보는 방법으로 두 가지를 이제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이제 선택을 하셔야 돼요. 본인이 선택을 해가지고 그 중에서 더 유리한 방법을 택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세액공제를 받을 때 보유기간이 길면 최대 50%까지 공제받을 수 있고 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최대 40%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세액공제는 연령에 따른 세액공제와 보유기간에 따른 세액공제를 다 더해서 전체 세금 중에서 최대 80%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세금 중에서 바로 80%까지 공제받으니까 훨씬 그게 유리한 방법이 돼요. 그래서 1주택으로 갈 때가 1주택으로 신청하는 방식과 지분별로 계산하는 방식을 반드시 비교를 해가지고 본인에게 유리한 방법을 이제부터는 택하셔야 돼요. 그럼 이제 1세대 1주택자 과세 방식에서만 적용되는 세액공제가 어떤 게 있는가 잠깐 소개시켜 드릴게요. 세액공제는 과세 기준이 6월 1일 현재 만 60세 이상 되신 분에게는 연령에 따른 세액공제를 받게 해줘요. 또 과세 기준일 현재 6월 1일 현재 보유기간이 5년 이상을 보유하신 분에게는 보유기간별 세액공제를 또 인정해줘요. 그럼 연령에 따른 세액공제는 나이에 따라서 몇 프로씩 공제받냐면 60세 이상 65세 미만인 분이 집 한 채를 단독으로 가지고 있을 때는 세금 중에 20%를 빼줘요. 또 65세 이상 70세 미만인 분이 단독으로 집 한 채를 가지고 있을 때는 30% 세금을 빼줘요. 만약에 70이 넘으신 분이 집 한 채를 단독으로 가지고 있을 때는 세금 전체 중에서 무려 40% 공제 혜택을 주는 거예요. 또 보유 기간에 따른 공제에서 5년 이상 10년 미만 보유하셨더라면 세금 중에 20%를 공제를 해줘요. 10년에서 15년 미만을 보유했을 때는 세금 중에서 40% 공제 혜택을 줘요. 15년이 넘으셨을 때는 세금 중에 50% 공제 혜택을 줘요.
그런데 연령, 나이가 70이 넘고 보유기간이 15년이 넘었다고 해서 최대 90%까지 공제를 받는 게 아니라 최장 80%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전체 세금이 만약에 전체 세금이 1억이 나왔다. 그럼 총 1억이 나왔는데 연령에 따른 세액공제와 보유기간에 따른 세액공제를 최대 80%까지 받으면 1억 중에서 8천만 원이 공제되고 2천만 원만 세금 내시면 돼요. 그럼 1세대 1주택 단독 소유였을 때 세금 혜택이 너무 많은 혜택이 돌아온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지분별로 내가 50%씩 계산해서 각자 세금을 계산해서 전액을 세금을 낼 건지, 단독 소유로 신청해가지고 세액공제까지 받고 세금 혜택을 받을지는 꼭 본인들이 계산을 해보셔야 돼요. 이걸 해보셔야 되니까 이건 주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직접 계산해보고 그 실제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가셔가지고 그 홈택스에서 어떻게 계산하는가를 내가 한번 모의 계산해 보셔야 돼요. 계산해가지고 어떤 게 유리한지, 지분별로 해서 세금을 내는 게 유리한지, 아니면 단독 소유로 신청해서 하는 게 유리한지를 판단해가지고 신청하실 분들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신청하실 분들은 이번 연도요, 9월이에요. 9월 16일부터 9월 30일 사이에 단독 소유로 신청하실 분들은 신청을 하셔야 돼요. 개인별 과세 방식과 1주택 과세 방식은 어떤 게 유리하는가 그러면 유리한 것은 직접 계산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 볼게요. 이제 개인별로, 실제 개인별로 계산할 때는 전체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에서 먼저 6억을 빼는 거예요. 6억을 차감하고 그 초과분에 대해서 세금을 계산하면 돼요. 그래서 50%씩 50%씩 가지고 있을 때, 예를 들어 전체 금액이 이제 50%면 그러면 이제 공시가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나도 6억을 공제받고 배우자도 6억을 받으니까 공시가격이 최대 12억까지는 50%씩 나누니까 나도 6억, 배우자도 6억이니까 세금 안 나오겠죠. 세금이 안 나와요. 그러면 12억까지는 그냥 지분별로 두는 게 유리해요. 지분별로 두시는 게 그냥 어차피 세금 안 나오니까 그게 훨씬 유리한 거예요. 만약에 12억까지 되는데 단독 소유로 신청해버렸다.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12억 중에서 기초공제 5억을 빼고 6억을 빼면 11억을 빼니까 1억이 남아버리죠. 1억에 공정시장 가액별 95%를 곱하니까 이제 9,500만 원의 과세표준이 나와요. 그 과세표준에다 세율을 곱하면 그럼 세금이 나와버리죠. 아무리 세액공제를 하더라도 최대 80%까지 공제가 되니까 세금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12억이, 공시가격이 12억이 안 된 분은 그냥 지분별로 그냥 공제 혜택을 지분별로 신청 놔두시고 지분별로 그냥 놔두셔가지고 각자 6억씩 6억씩 해서 그냥 세금을 안 내시는 방법을 택하시면 돼요.
그럼 이 세금 계산의 방식은 국세청 홈택스에 보면 종부세 세금 계산기가 있어요. 거기에 홈택스에 보면 종부세 세금 계산기라는 게 있어요. 그럼 그 세금 계산기에서 모의 계산을 신청해 보시면 돼요. 임시로 이제 지분별로 계산을 해보고 단독으로 신청했을 때 개인 한 사람이 가지고 있을 때 세금이 얼마 나온가를 비교를 한번 해봐요. 서로 비교해봐가지고 어떤 게 세금이 적게 나온가를 한번 직접 계산해 보셔야 돼요. 계산해가지고 그 중에서 나에게 유리한 방법을 선택하셔야 돼요. 지분별로 계산한 방식이 유리하다. 그러면 신청하지 마시고 그대로 가만히 계셔야 되고, 만약에 단독 명의로 신청을 하면 세금이 많이, 지분별보다 세금이 훨씬 총 세금이 떨어지면 반드시 단독 소유로 신청을 하셔가지고 혜택을 보셔야 돼요. 그래서 단독 금액이 대략 공시가격이 한 15억이 넘어가면 단독 소유로 신청하시는 게 훨씬 유리하실 거예요. 훨씬 유리하시니까 15억이, 공시가격이 15억이 넘는 부부 공동 1주택자들은 공동으로 집 한 채를 가지고 있는데 그 집이 15억이 넘는 사람들은 단독 소유로 신청을 해가지고 세액공제 혜택을 받고 여러 가지 혜택을 받아가지고 세금을 줄이는 방법을 택하시는 게 더 유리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세금을 이제 계산하는 방식은 홈택스에 들어가서 꼭 해보셔야 돼요. 어떻게 이제 계산하면 차이가 나는지 그 계산 표를 이렇게 보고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제 공시가격이 20억짜리를, 20억이요. 20억짜리를 주택을 남편은 65세고 배우자는 60세인데 절반씩 15년간 공동 소유하고 있다. 이렇게 15년을 소유하고 있고 나이가 65세고 배우자는 60세고 이런 경우에 이제 그 지분별로 개인별 과세를 택해서 지분 50%씩 50%씩 계산했을 때는 남편도 10억, 배우자도 10억 계산해서 거기서 기준금액 6억만 빼시는 거예요. 그러면 과세 기준 초과 금액이 이제 4억이 나와요. 그러면 4억에다가 여기다가 공정시장 가격비를 곱하고 산출세액을 계산하고 또 6억 초과분에 대해서 재산세 냈던 거 빼고 하니까 계산되면 세금이 각자 136만 5,695원씩이 나와요. 두 사람 합치면, 이 두 사람이 다 합쳐버리면 세금이 총 얼마가 나오냐면 세금 낼게 농어촌 특별세까지 다 반영을 하면 나와 배우자를 합쳐서 토탈 금액이 327만 7,668원 정도 나와요.
이제 내 거 50%, 배우자 거 50% 합치니까 대략 한 330만 원 정도 나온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분들이 이제 부부가 공동명의로 집 한 채를 가지고 있는데 이 금액을 내가 혼자 단독 소유. 그럼 예를 들어서 남편이 이제 나이가 65세고 배우자가 60세니까 나이가 더 많으신 분한테 단독 소유를 하셔야 공제가 더 많으니까 남편 한 사람이 가진 걸로 남편 소유로 단독 소유로 신청을 했어요. 그러면 남편이 20억짜리를 가지고 있는데 기초공제 5억을 받을 수 있고 기본공제 또 기초공제 5억에다가 종합부동산 주택이 6억 초과부이니까 11억을 빼. 11억을 빼면 과세 기준 초과액이 9억이 나오죠. 그럼 9억에 공정시장 가액별 95% 곱하고 또 세율을 곱해가지고 나온 세금에다가 이것저것 다 이제 재산세에서 뺄 거 있고 막 이것저것 다 빼준다고 생각, 다 계산했다고 봐요. 다 계산해가지고 계산해보면 520만 원이 나와요. 어? 그럼 세금이 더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계산하면 세금이 더 나온 것처럼 보이죠. 더 토탈 금액이 둘이 합치니까 520. 그런데 앞에 지분별로 계산했을 때는 다 계산해도 327만 원밖에 안 나왔어요. 그런데 둘이 합치니까 520만 원 정도 계산돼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주의할 겁니다. 연령에 따른 세액공제와 보유기간에 따른 세액공제라는 게 있다는 걸 주의하셔야 돼요. 그럼 세액공제가 고령자 세액공제가 공제를 남편이 65세니까 30%까지 세금 중에 30%까지 공제 받을 수 있어요. 또 보유기간이 15년을 보유했으니까 최대 50%를 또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고령자 세액공제와 장기 보유기간별 세액공제를 받으니까 이제 종합부동산세로 내야 될 금액은 이제 농어촌 특별세까지 다 합쳐보니까 124만 원밖에 안 돼요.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죠? 각자 지분별로 계산했을 때는 나와 배우자가 따로따로 계산해서 우리 둘이 부부가 총 내야 될 세금이 330만 원 정도 됐어요. 그런데 한 사람 단독 소유로 신청해가지고 한 사람이 연령별 세액공제와 보유기간별 세액공제를 받았더니 124만 원. 그러면 한 30만 원이요. 그럼 차이가 대략 200만 원 차이가 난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요. 나이가 60이 넘지 않았거나 보유기간이 5년이 넘지 않는 분들은 단독 소유로 신청했다는 큰일 난다는 걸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반드시 모의계산 해보셔야 돼요. 나이가 몇 세가 되고 보유기간이 몇 년이 되는가, 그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가 없는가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세액공제를 못 받는 분이 단독 소유로 신청했다. 그러면 무려 520만 원 세금 내니까 세금 200을 더 내셔야 돼요.
그런데 세액공제를 최대 80%까지 받을 수 있는 분이라면 세금 혜택이 엄청 줄어들어요. 그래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가 없는가를 반드시 확인을 해가지고 단독 소유로 신청을 하셔야 돼요. 무작정 단독 소유로 신청했다가 세액공제를 못 받기 때문에 대래 세금이 더 나와버릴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만 주의를 좀 해주시라는 이야기예요. 그럼 이제 1주택자 과세 방식으로 신청을 어떻게 하는가? 그리고 신청을 어떻게 하냐면 신청은 이번 연도 9월 16일부터 9월 30일 사이에 신청을 하는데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신청하셔야 돼요. 그러면 나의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신청하는데 홈택스에 들어가서 신청할 수도 있고 우편으로 신청도 가능하고 세무서 직접 방문해서 신청도 가능하세요. 근데 만약에 올해 신청을 했다. 그러면 내년에 특별한 사정 없이 나는 그대로 가겠다. 그러면 아무런 언급이 없으면 내년에도 그대로 단독 소유 신청으로 인정을 해서 계속적으로 단독 신청자로 인정을 해줘요. 그런데 내년에 가서는 나는 지분별로 다시 바꾸고 싶다. 그럼 다시 재신청을 하셔야 돼요. 나 지분별로 다시 하고 싶어요 하고 공동소유니까 공동으로 다시 하고 싶어요 하고 신청을 해야만 그때 공동으로 돌아가요. 근데 그런 신청을 하지 않으면 단독 소유로 신청이 되셨으면 신청된 그 상태가 그대로 단독 소유로 유지가 돼버리니까 그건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 1주택자로 신청하실 때는 이렇게 하셔야 돼요. 만약에 나이가 많은 부부 중에서 나이가 조금이라도 많으신 분 쪽으로 신청을 하셔야 되고, 또 지분이 크면 만약에 원칙적으로 지분이 큰 자가 납세의무자가 되는데 지분이 동일했을 때는 부부 중에 한 사람을 본인 둘 중에 한 사람이 선택하시면 돼요. 또 이 선택할 때는 나이가 많으신 분. 그런데 만약에 제 지분이 60%고 배우자 지분이 40%다 그럼 제 60% 지분이 높은 사람이 신청을 하셔야 지분 사람 높은 사람 쪽으로. 근데 거의 대부분이 부부 공동명의는 50%씩 50%씩 공동명의를 하니까 두 분 중에서 나이가 더 많으신 분 또는 나이가 똑같다. 그러면 그걸 그 보유기간이 좀 긴 것. 그래서 보유기간에 따라서 세액공제를 적용하기 때문에 부부 중에 나이가 많은 사람 또 그러면 나이가 많은 사람이 공제 폭이 더 많겠잖아요. 그 다음에 혹시라도 그 주택 보유기간 중에 증여 등을 통해서 보유기간이 차이가 났을 때는 그 만약에 제 지분을 일부를 배우자에게 집 사고 난 이후에 증여를 해가지고 배우자 보유기간이 더 적고 제 보유기간이 길다. 그럼 그 보유기간이 조금이라도 길었던 사람이 신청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신청을 해가지고 공제를 받을 수 있으면 반드시 공제를 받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분별로 각자 계산하는 방식이 있고 단독 소유로 계산해서 세금을 줄일 수 있는 방식이 있는데 꼭 주의할 사항, 반드시 주의할 사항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분이라고 하면은 단독 소유로 신청하는 게 유리해요. 그런데 세액공제를 받을 수 없는 분들이 있어요. 보유기간이 5년이 넘지 않았거나 나이가 60이 안 되신 분들이 부부, 예를 들어서 부부가 50대 부부가 공동으로 소유했는데 그 집을 지금 취득한, 공동소유로 취득하는데 3년밖에 안 됐다. 그러면 그분들은 연령에 따른 세액공제도 안 되고 보유기간에 따른 세액공제도 못 받는 거예요. 그럴 때는 지분별로 그냥 놔두신 게 유리해요. 지분별로 놔두신 게 유리하고 단독 소유를 했을 때는 불리하니까 나이가 65세가 넘고 보유기간이 5년이 넘고 세액공제를 받는데 그 세액공제 혜택도 많이 받을 수 있는 분들이 단독 소유로 신청하는 거예요. 무조건 세액공제 뭐 20%, 30% 받는다고 해서 단독 소유로 신청했다가 각자 지분별로 계산하는 것보다 세금이 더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가서 종합부동산세 그 세금 계산기에서 종부세 모의 테스트를 해보시라는 이야기예요. 단독으로 계산하는 것과 공동으로 계산했을 때 모의 테스트에서 어떤 방식이 더 유리한지 꼭 확인해 보고 그 확인한 결과를 가지고 그걸 가지고 신청할 건지 안 할 건지 꼭 판단을 해 주시기 바라네요. 그래서 공동으로 소유하신 분들은 이제 단독으로 신청할 수 있는 방법도 있었다는 걸 알아두셔야 돼요. 이 방법을 알면은 종합부동산세 조금이라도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종부세 그 신청, 그 단독소 신청 기간이 9월 16일에서 9월 30일이기 때문에 급하게 이 영상을 찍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알리니까 혹시 혜택을 보실 분들은 반드시 영상을 보시고 홈택스에 들어가서 모의 계산 꼭 해보시고 그 모의 해보시고 단독 소유로 신청을 하든지 아니면 그냥 지분별로 공동소유로나 소유해서 세금을 내시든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기 바라네요. 네, 종부세 조금이라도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셨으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들 많이 종부세에서 혜택을 보실 수 있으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종부세에 대한 절세 방법은 마치죠. 자, 여러분들 자, 안녕.